안녕하십니까, 조낙타입니다. 마이크, 마이크 테스트 나오지? 시월 수익 공개하겠습니다. 와, 시간 빨리 간다. 벌써 시월이 끝나네요. 여러분 잘 살고 계십니까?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제가 그 블로그, 본블로그 백 포스팅을 딱 맞췄거든요. 지금 구십구 포스팅으로 일 포스팅 남기고 있는데, 어, 하루당 평균 세 개 정도의 글을 썼고, 근데 일주일 동안 제가 국내 여행 다닌다고 그때 미리 예약 발행해 놓은 것 때문에 거의 한 삼 주 동안 백 포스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나서 느낀 점, 아, 이게 자동 수익은 힘들다. 내가 계속 글을 어쩔 수 없이 발행을 해야지 수익이 발생하는 거고, 그냥 일반 프리랜서랑 똑같아요. 내가 열심히 글을 쓰는 만큼 돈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수익 공개를 하기 전에 제가 오늘 또 중요한 중대 발표도 있거든요. 근데 매달 수익 공개가 제가 다른 영상들보다 조회수가 좀 높게 나오거든요. 그 말은 뭐 어쨌건 돈 이렇게 블로그로 하면서 돈 벌 수 있는 게 맞나 궁금하신 분들이 계속 있잖아요. 제가 일월 퇴사를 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지금 열 번째 수익 공개를 하고 있는데, 첫 달 일월 달에 수익이 백만 원을 찍었죠. 그리고 지금까지 아홉 번 연속으로 계속 수익이 올랐어요. 말도 안 되게. 결국은 오백만 원을 찍고, 와, 이거 오백만 원 어떻게 했냐? 뭐 운도 따라줬고 제가 그 경기 크리에이터 그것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지금은 다시 반토막으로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삼십일 일 시월 한 달 동안 어떤 활동을 했는지부터 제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별거 없어요. 그냥 글만 쓰고 거의 잘 안 나갔습니다. 마라톤 달리기 할 때만 잠깐 나가고, 그 다음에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 카페 가서 그냥 집 앞에 카페, 단골 카페 있습니다. 저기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바람 쐬고 그 정도가 다고요. 재미는 없었습니다. 부블로그도 조금씩은 쓰고 있습니다. 하루에 한 개 정도는 쓰고 있는데 뭐 테스트용으로 어차피 하는 거라서 그렇게 수익이 나는 건 아니고요. 아, 댓글부터 읽고 가자. 좀 짱나는 댓글이 몇 개 있어서. 당구 고딩 김영원 선수 닮았다고. 누군지 모르겠네요. 저는 최우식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 아니면은 살 빠진 유민상. 헛소리였고요. 하루에 주식으로 오십만 원 넘게 벌고 있는데 점점 시간 낭비 심하노. 어, 이렇게 제 영상 보면서 댓글 다는 것 자체가 시간 낭비인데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달지? 주식으로 많이 버세요. 멋진 인생 살고 있네. 이런 사람들은 제 영상 볼 필요 없이 그 월 이천 정도 지금 벌잖아요. 그러면 월 이천팔이 영상을 봐야지. 내 영상을 왜 봐? 나 월 백팔인데. 네이버가 갑이에요. 전국민 블로그 노예화 중. 전국민 노예화라고 생각했는데요. 한 번만 하세요. 한 번만. 뭐 부정적으로 댓글 다는 것도 저는 다 환영합니다. 저도 네이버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거든요. <laughs> 근데 플랫폼이 다른데 보세요. 티스토리 하실래요? 아니면은 다른 플랫폼 이제 못 믿겠다 해서 워드프레스 하실래요? 그런데 나가서 하세요. 그러면은.
본인 맞는 플랫폼 찾아서 가면 됩니다. 남들한테 선동하지 말고. 아, 어쩔 수 없이 싫다 뭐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도 돈 벌려면 어떡해. 이게 그나마 희망이 있는데 해봐야지. 블로그 글 하나 쓰는데 두세 시간이 걸리는데 어떻게 하루에 일곱 개 이상을 올리시나요? 하루에 일 일 십 호 성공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일곱 개 올릴 수 있습니다. 수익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하, 참, 하, 근데 진짜 여행 블로그로 하기가 참 힘들다. 그래서 네이버 하나만으로 믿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다른 거를 같이 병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애드포스트 이십일만 원 나왔습니다. 최근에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에 지금 애드포스트 수익에 변동이 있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게 같은 주제의 상위 십오 퍼센트 안에 들면 프리미엄 광고라는 게 붙었단 말이에요, 예전에. 근데 그게 플러스 광고라고 또 말이 바뀌었는데 지금 바뀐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며칠 안 됐어요. 그래서 첫날 같은 경우는 저도 애드포스트 수익이 삼천 원이 나오길래 어, 너무 적게 나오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나머지 날들은 뭐 비슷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여러분 애드포스트만으로 한 달에 뭐 백만 원 이렇게 버는 거 정말 어렵거든요. 그리고 경제, 경제 블로거들, 인플루언서들 전부 다 몇백만 원씩 번다, 그것도 절대 아닙니다. 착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버는 사람들은 번다고 계속 광고를 하고 자기 자랑하고 이렇게 해서 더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경제 인플루언서 중에 애드포스트 백만 원 안 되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저는 하루 일 팡, 일 지금 방문자가 삼천에서 사천 정도 나오거든요. 많이 나올 때는 육천까지 나왔는데 애드포스트 금액은 얼마 되지 않는다. 그나마 또 부블로그랑 이거 다 합쳐서 그런 거예요. 제가 본블로그만 애드포스트 치면은 십칠만 원밖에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여행 단가가 여행 주제의 애드포스트는 염전 노예급이다. 거의 소금을 염장을 했죠. 염장. 엄청 짭니다. 그 다음으로 세 시간 전이 있는데, 제가 이번 달 같은 경우는 세 시간 전 링크를 조금 발행을 많이 해보자. 다른 수익들보다는 씨피에이 활동을 좀 제대로 해서 수익을 내가 엘리트까지는 달아야 되니까 판매 금액을 최대한 한번 땡겨보자 라고 해서 했는데 수익이 팔만 칠천 원입니다. 이게 뭐냐면 그 시월에 확정된 보고서 금액이 보니까 지난달 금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달에는 얼마를 팔지 못해서 확정된 수익은 팔만 칠천 원이고, 그 대신에 제가 실제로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일까지 판매된 금액은 거의 이천만 원이에요. 그러면 여기 수익 금액 합계가 사십이만 원 돼 있는데, 뭐 물론 취소가 될 확률도 있긴 하지만 한 달에 그래도 이런 여행 씨피에이로 매출이 이천만 원 정도 나왔다라고 하면은 나름 많이 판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것도 뭐 제가 목숨 걸고 하는 정도는 아니었고 그냥 하루에 한 개 정도 달았습니다. 진짜 마음 먹고 내가 이거 판매 금액 제대로 한번 땡겨볼까 했으면은 한 삼천 이상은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뭐 맛집이나 그냥 재미로 올리는 블로그 포스팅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목숨 걸고 하진 않았다. 요건 아마 다음 달에 수익이 합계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뭐 지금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 팔만 원으로 계산을 하고, 제 추천인 아이디 넣어주신 분 감사드립니다. 이번에 사십 명 넘게 또 많이 해주셨네요. 제가 일일이 다 또 불러드리기 힘들어서 여기 화면으로 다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 시간 전 팔만 칠천 원에 사십이 명 친구 추천, 저한테는 천 원씩 들어오거든요. 가입하신 분은 이천 원 들어오고, 그렇게 해서 십삼만 원 총 수익이고요. 그리고 한 번씩 세 시간 전에서 상위 노출 프로모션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그때 설 추석 때인가 상위 노출 프로모션 한다고 하자마자 제가 바로 다음날 키워드 세 개 전부 다 상위 노출 시키고 삼십만 원 추가로 아마 들어올 거거든요. 요거는 십일월 달에 들어올 금액인데 일단 거의 확정이기 때문에 제가 요것도 포함을 시키겠습니다. 이거는 확정이 맞아요. 그래서 세 시간 전으로 씨피에이 하면서 가끔씩 프로모션도 한단 말이죠. 여기에서 내가 쓸 수 있는 프로모션이 뭐가 있을까 찾으면서 한번 해보면은 그래도 수익이 몇만 원씩은 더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거 무슨 프로모션으로 삼십만 원이나 벌었어요. 뭐 이거 어떻게 프로모션 해야 돼요? 라고 하는 거는 일단 가입부터 하세요. 세 시간 전 가입하고 글 쓰면서 프로모션 보면은 이게 눈에 들어와요. 나중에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브랜드 커넥트. 아, 브랜드 커넥트는 제가 기대했던 거보다는 많이 못 팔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따로 한번 그 어떤 거 팔았는지랑 그 다음에 앞으로의 계획 같은 것도 얘기를 별도 포스팅 제가 유튜브에 올릴게요. 일단 금액만 말씀드리면은 시월 일일부터 삼십일까지 한 달 동안 예상 수익이, 판매 금액이 칠백오십만 원에 예상 수익이 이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아, 그렇게 많이 못 팔았어요. 이번에는 비싼 게 안 팔렸다. 저번에 제가 한 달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들어왔을 때는 하나당 단가 저한테 수수료 떨어지는 게 십만 원, 십오만 원짜리가 있었는데 요번에는 너무 짜잘한 게 많이 팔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실패다. 제가 글 쓴 거에 비해서 그렇게 많이 팔지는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보다 많이 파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자랑도 좀 해주세요. 이런 거는 저한테 자랑해 주셔도 됩니다. 아무래도 현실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런 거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우리는 엄청 유명한 인플루언서나 그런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뭐 인스타 협찬 광고 하나만 들어와도 이백만 원, 삼백만 원짜리를 받던지, 아니면 유튜브도 유명하신 분들 구독자 오만 명, 십만 명 이상 되시는 분들은 영상 하나 또 뭔가의 광고 제품 받으면은 몇백만 원짜리 또는 원고료도 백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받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죠. 근데 저는 절대 <laughs> 그런 게 없고요. 일단 제가 얘기하는 그 자체가 블로그 주제밖에 없다 보니까 협찬 들어온 게 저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유튜브에 대해서 이렇게 잘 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내가 여행 다니면서 그나마 진짜 현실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거는 이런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인플루언서 안 달더라도 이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제가 뭐 엄청나게 여행 많이 다녀요? 한 달에 한 번 아니면은 안 다닐 때도 있습니다. 맞죠? 그리고 아, 물론 전업으로 하는데 전업치고는 제가 또 블로그에 대해서 막 글을 하루에 다섯 개, 열 개씩 쓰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충분히 직장 다니면서도 이렇게 도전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제가 항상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매달. 그 다음에 원고료 이번에 한 건 들어왔습니다. 와, 다행이다. 이번에 빵건 들어왔으면 진짜 마음의 상처 입을 뻔했어. 십만 원 들어왔고요. 대행으로 제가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요거는 사십만 원 매월 고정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affiliate 두 개가 있는데 요 affiliate는 제가 뭔지 이야기를 못 하겠습니다. 저만이 지금 벌어먹고 있는 방법이라서. 근데 또 이것도 마음먹고 제 블로그 다 찾아보면 나오긴 하거든요. 자, 첫 번째 affiliate는 구월 달에 다 팔린 거 기준이에요. 팔만 칠천 원 벌었고요. 두 번째 affiliate는 육천팔십 엔, 이거는 환전하면은 얼마냐, 오만 육천 원 정도 나오네요. 블로그를 하다 보면 개별 사이트에 이렇게 affiliate로 광고를 붙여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것들이 나중에 눈에 들어오거든요. 예를 들면 뭐 여행 같은 경우는 마이리얼 트립 파트너가 제일 대표적이잖아요. 그런 것들이에요. 그 다음 뭐 케이케이데이, 클룩 이런 여행 사이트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개별 affiliate가 있습니다. 이런 것도 블로그 하다 보면 그런 정보들도 많이 공유되고 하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리고 뭐 비 엄청난 특별한 그런 것도 아니에요. 누구든지 다 하는 거라서 별거 아니죠. 그 다음으로 이 유튜브 수익이 지금 이백칠십사 달러 들어왔네요. 이번 달에, 아, 다음 달에 들어올 거니까 시월 한 달 동안 현재 예상 금액입니다. 환전을 근데 하니까 이게 환율 계산을 삼십구만 오천 원이야. 거의 사십만 돈. 요즘에 환율이 오르니까 이런 게 좀 이득이긴 하네. 그렇게 해서 이번 달은, 아, 이번 달은 진짜 완전 망했다 싶었는데 다행히 한 이백만 원 정도는 들어온 것 같아요. 그리고 세 시간 전 요거도 이번 달까지 판매한 것까지 원래 기준을 잡으면은 거의 이백오십만 원 정도 되긴 하는데, 어, 저는 이것도 나름 성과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방구석에서 이렇게 제가 따로 일을 안 하고 있음에도 이 정도의 수익이 나왔다는 게 저는 항상 만족을 하고 있고요. 물론 저보다 훨씬 많이 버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제가 가소롭게 보이겠죠. 아니 저거 이렇게 하나하나 끌고 모아가지고 거지같이 저렇게 하는 놈 아이고 불쌍해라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많이 버는 사람은 항상 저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그냥 그들의 알아서 사는 거고, 저는 항상 저와 비슷하게 블로그를 좋아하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하다 보면은 수익이 생긴다 이런 거를 항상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안 좋게 또는 저를 엄청 무시하고 깔보는 사람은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 네이버 이거 지금 점점 망해간다, 에이아이 때문에 조회수도 지금 안 나오고 조졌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많이 있어요. 저도 어느 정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아, 내가 이렇게 포스팅을 지금 하루에 삼 포, 사 포 하는 거에 비해서 아, 왜 이렇게 조회수가 안 나오냐, 또는 아, 수익 벌 수 있는 게 점점 가면 갈수록 어려운 것 같다, 그렇게 고민을 하거든요. 막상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그냥 여러분 최저시급으로 알바하는 게 돈 이거보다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맞잖아요. 요즘에 지금 특히 이십육 년도 이번에 최저시급 올라간 거 기준으로 보니까 거의 이백 얼마던데? 그냥 몸으로 나가서 알바를 하는 게 돈을 더 많이 벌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를 이제 저는 할 나이도 안 맞고 사십 대에다가 언제까지 그렇게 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내가 그렇게 앉아서 또는 다른 플랫폼으로 돈 벌 수 있는 거를 연구를 한다, 그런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십일월 계획, 그 제가 블로그에도 매월 말 요거 또 다른 이야기들 올리니까 요것도 참고 한번 해주세요. 십일월에 중대 발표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국에 없습니다. 추워서 이제 한동안은 계속 따뜻한 나라에 가 있을 것 같아요. 원래 계획은 제가 세부에 가서 스쿠버 다이빙을 하고 한 일주일 정도 놀다 오려는 예정이었는데 트립닷컴으로 최근에 특가가 떠가지고 방콕을 사만 원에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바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방콕을 편도 티켓만 일단 끊었는데 저는 앞으로 왕복 티켓을 끊지 않습니다. 일단 편도로 가서 내가 최대한 지낼 수 있을 만큼 지내보고 그냥 좀 와야겠다 싶으면 그냥 올 예정이고요. 당장 지금 냉장고 파먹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식을 너무 많이 사놔가지고 음식을 계속 해먹고 있고, 아마도 한 달 정도 갔다 오지 않을까. 기본 한 달 이상 비우게 되면은 이 지금 내 오-, 오피스텔 월세 사는데 이거 돈도 그냥 생돈 나가고 관리비나 이런 것도 지금 자동으로 안 나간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이것도 오-, 와서 제가 한번 관리는 해줘야 돼요. 그래서 한 달 살기를 하려면 당장 숙소부터 또 알아봐야 되는데 에어비앤비로 그냥 한 달 저렴하게 똑같은 데서 살지 아니면 씨피에이를 팔기 위해서 여러 호텔을 옮겨 다닐지도 고민 중이고요. 가서 지금부터는 정말 한 달 동안 제가 디지털 노마드로 도전을 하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보통 일주일 아니면 이주일 이런 식으로만 갔다 왔는데, 정말 내가 노트북 하나 가지고 거기 가서 현지에서 유튜브를 찍거나 블로그 활동을 해서 수익이 지금만큼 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제가 도전을 하는 거거든요. 저도 궁금해요. 십일월 말에 과연 수익이 얼마 정도 날까. 거기 가서 한 달 동안 체류하면서 분명히 돈이 많이 들겠죠. 일단 숙소 방값이 제일 문제인데 진짜 허름한데 저렴한 데를 잡는다 하더라도 한 칠팔십만 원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최소 내가 일 인실로 그냥 멀쩡한 데 잡으려면 백만 원 이상은 해요. 그거에다가 식비랑 뭐 관광지 투어비나 다른 것들 생필품 이런 거 사게 되면은 분명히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는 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만큼을 벌 수 있을 것이냐. 뭐 굳이 못 벌더라도 도전을 해보고 또 갔다 와서 수익 내고 기회가 생기면 또 다른 데 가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그나마 지금 프리랜서 이 백수가 좋은 점이 티켓을 저렴할 때 구매를 할 수 있다. <laughs> 그리고 뭐 평일 주말 상관없이 제가 갈 수 있을 때 국내 해외 아무 때나 갈 수 있어서 그런 기회가 생긴다 하면은 저는 바로바로 가서 도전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독해 놓으시고, 아, 조낙타 이거 또 방콕 생활 이제 또 하겠네, 방콕 라이프 유튜브 올라오나, 이렇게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서 어떤 컨셉으로 얘기를 할까? 그것도 아직 정확하게 아무, 아무것도 계획을 한 게 없어요. 지금 짐도 안 싸고 재밌을 것 같습니다. 방콕 유튜버로 변신을 해서 한 달 살기 계속 찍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대 발표까지 했고요. 저는 마라톤 끝나고 다음 주에 바로 방콕 가서 영상을 켜겠습니다. 일단 한동안 제가 일일 일, 일일 일 영상 똑같이 할 수 있으니까 뭐 이거는 그냥 부담 없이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 할 거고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그 유료 가입해 주신 분들 지금 총 다섯 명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 일과 생활의 밸런스죠. 저는 그거를 중시하는 게, 어, 내가 스트레스 안 받는 선에서 또는 재미를 느끼기 위해서 저는 맛집도 섞어서 쓰고 그냥 쓸데없는 이야기, 티엠아이 이런 이야기도 그냥 포스팅을 합니다. 그렇게 하고, 아, 이제는 좀 씨피에이도 달아야겠다, 이렇게 무리하지 않고 글을 쓰잖아요. 여러분들도 블로그를 오래 하려면은 그 자기 몸의 컨디션 또는 내가 투입할 수 있는 시간, 그 다음에 어떤 비율로 내가 판매 글을 쓸지 정보성 글을 쓸지 이런 것도 하면서 이제 자기가 맞게 자기에 맞는 수준으로 그렇게 글을 쓸 줄 알아야 돼요. 제가 뭐 엄청 내가 잘한다 고수가 고수 이런 게 아니잖아요. 저도 그냥 도전을 하는 사람이고, 그냥 여러분들 대부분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제가 좀 오래 블로그를 글을 여러 개 쓴 사람 입장에서 항상 말씀드리는 겁니다. 저는 항상 겸손하게 이렇게 깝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구독자 백 명 때도 똑같았습니다. 내가 돈을 뭐, 아, 나 백만 원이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번다 그런 거 없어요. 끝까지 같이 가시죠. 포기하지 말고. 아시겠죠?